원 위에 있는 점을 알고 이 거리를 구하면 반지름이 나온다. 이런 설명들을 했었죠. 지금 나와 있는 것은요, 주어진 상황이 다 다른데 중심을 알고 반지름을 구하는 경우가 있고, 이것은 지름의 양끝을 아는 두 점이야. 그럼 뭘 알겠어요? 지름의 양끝이 이렇게 두 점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중심을 바로 알겠네. 중심을 더해서 나누기 하니까 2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. 2, 마이너스 1. 그리고 거리는 너희가 여기서 중심에서 지나는 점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반지름이 루트 13이 나오죠. 9 더하기 4 해가지고. 그러면은 지금 뭐예요? 중심도 알고 반지름도 아니까 19 하면 되겠지. 어떻게? x-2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의 제곱은 13 이렇게 나오겠네요. 자, 그 다음 넘어가서 똑같으니까 풀고요. 272번은 다 풀어보고 넘어가. x축, y축과 만나는 점 이렇게 나와 있네. 이거 구해도 되고 이 식 자체를 x축과 만나는 점 y에다 0 넣으니까 12,0 그리고 0,12 이렇게 되겠네. PQ. 얘네를 지름의 양끝으로 한대요. 지름의 양끝으로 하면 얘네들의 중심은 뭐가 될 거냐면 6,6이 되겠네요. 그치? 그리고 반지름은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구하시면 되죠. 거리 구하시면요. 거리 구해보면 6루트 2 나온다. 6루트 2. 그렇게 해서 푸시면 되겠죠. 그럼 답은 x-6의 제곱, y-6의 제곱은 72. 답은 4번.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. 이번에 세 점이 나오면요. 알아두세요. 세 점은 물론 일반형을 구해서 가는 방법도 있는데 세 점은요. 이런 상황이야. 얘처럼 지름의 양끝이면 얼마나 좋아. 중심이 바로 나오잖아. 근데 원이 이렇게 있는데 뭐 제멋대로야. 뭐 점이 2점, 2점, 뭐 2점. 근데 보니까 지름이 하나도 없어. 얘도 지름 아니고 얘도 지름 아니고 지름이 아니야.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름일 수도 있겠지만 근데 지름인 경우 있어. 이거를 구했는데 이게 딱 직각삼각형인 거야. 그럼 어때? 얘는 지름이 되겠죠. 뭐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세 점이 나오는 거는 지름이 아닐 확률이 높아요. 연결했을 때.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 중심을 몰라 지금. 구하기도 어렵고. 그래서 중심을 A, B라고 놓고 A, B에서 이 점까지의 거리, 이 점까지의 거리, 이 점까지의 거리가 같다. 이 식을 연립방정식을 다 풀어야 돼. 두 줄도 풀기 힘들었는데. 그래서 이거를 구해서 풀어야 돼. 그러면 이렇게 제곱, 이렇게 제곱, 이렇게 제곱이 같다. 식을 세워요. 그래서 식을 세워서 이렇게 한다는 얘기죠. 좀 지루한 작업인데 너희가 해야 돼. a-1의 제곱 더하기 b-5의 제곱은 반지름인데 얘랑 얘도 반지름. 루트 씌워야 되니까 제곱. 얘도 이렇게 되고 루트인데 제곱을 한 거야. 이렇게 두 개를 거리를 지금 다 구해야 돼. 0,4까지의 거리. 아, 얘네들끼리 거리가 아니라 A, B에서 각각의 거리가 같다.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-4의 제곱은 R제곱. 이렇게.
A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1의 제곱은 R제곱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얘랑 얘랑 빼고 얘네 두 개를 빼고 이런 식으로 빼가지고 연립방정식 푸시면요. 뭐가 나오냐면 이거를 바꾸는 거야. 연립방정식을 직선으로 빼고 빼고 해봐. 그러면 A 더하기 B 빼기 5는 0, A 빼기 B 더하기 1은 0 이렇게 나와. 그럼 너희가 여기서 뭐가 나올 거냐면 A랑 B가 나올 거거든. A는 2, B는 3. 계산은 좀 압축할게요. 이게 연립방정식이 많아가지고 되게 지루하거든. A는 2, B는 3. 그래서 너희가 A는 2, B는 3이니까 중심을 알았잖아. 그러면 중심을 여기 세 개 중에 쉬운 식에다 집어넣어. 여기다 넣을래? 여기다 집어넣으면 R은 루트 5가, R제곱은 5가 나와. 그래서 아, 답은 A는 2, B는 3, C는 5구나. 이렇게 되겠죠. 이게 되게 지루해. 좀 잘 참고 해봐봐. 연립방정식 다 똑같아. 여기까지 다 똑같아요. 여기까지 다 똑같아. 그래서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? 중심을 A, B로 놓고 이 식을 이렇게 세 개짜리 세운 다음에 이걸 다 빼가지고 이 식을 만들어서 이걸 또 풀면은 이렇게 A, B가 나와서 중심이 나와서 이거 가지고 반지름을 구해야 되는 지루한 문제예요. 많이는 풀지 말고 몇 개씩만 해보자. 너희 그럼 275번 해보고 맞춰보고요. 자, 그 다음에 276번은 이렇게 나와 있네요. 그럼 우리가 세 점을 얘는 알아서 구하셔야 돼요. 자, 276번 어렵게 생겼지만 별건 아니고 내용 똑같은데 너희 직선들이 나와 있죠. 그럼 직선들이 나와 있으면 직선들의 교점을 구하는 건 기본이야. 직선들의 교점을 구하는 거는 여기는 지금 뭐야? 절편이지. 마이너스 1,0. 여기 절편이거든. 7,0. 이렇게 뭐 알아서 구해야지. 여기는 얘네 둘의 뭐야? 연립방정식 풀면 나오겠죠. 연립방정식 풀면 여기는 1,6. 이렇게 풀면 되지. 두 개 연립방정식. 그럼 1, 6 집어넣으면 지금 되거든. 연립방정식 풀어서. 그럼 세 점이 나왔네요. 세 점. 근데 딱히 이게 뭐 지름도 아니고 뭐 어? <coughs> 또 어떻게 해야 되겠어? 또 똑같은 길을 가야겠지. 중심 A, B라고 놓고 또 거리, 거리, 거리 같다. 식을 또 세워가지고. 그래서 세 개의 식을 세워서 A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6의 제곱이 R제곱, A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이 R제곱, A 빼기 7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이 R제곱 해서 이 세 개를 연립을 하세요. 연립을 해서 푸시면요. A 플러스 확인해봐 이렇게 나오나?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얘랑 A 빼기 A는 3 이렇게 나와. 얘네 두 개 풀면 이렇게 이렇게. 그래서 A가 3 나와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A가 3, B가 2가 돼. 그럼 뭐 A가 3이고 B가 2면 R이 나오겠지. 이게 순서가. 그러면 R제곱은 20이 나와.
그러면 너희 방정식 구하면 어떻게 되겠니? x-3의 제곱 플러스 y-2의 제곱은 20 이렇게 되겠네요. 이거 지금 아연이 보고 놀래고 있지. 8월 1일이라서 수업 전이라. 어제 잠들어 버려가지고 이거 하려다가.